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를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공동체로 부름받은 우리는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거룩한 부담을 갖습니다. 바울은 편지의 마지막에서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편지를 마무리하는 인사말인 동시에 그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였지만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교회가 올바르게 세워질 수 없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어떤 능력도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죄인에게 임할 때에만 죄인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이 처한 환경, 문제, 건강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넘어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대한 편지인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은혜로 마무리되는 것은 소망으로 나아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성도의 성실함이 정말 중요한 요소이지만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를 구하며 성실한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